제2경부철도와 제2경부고속도로로 불리는 국가 핵심 교통망 두 곳 노선 알아봅니다. 먼저 서울과 부산을 잇는 제2의 경부철도가 2024년 개통을 앞두고 있습니다. 제2의 경부철도는 서울과 이어진 중앙선 KTX가 현재 종점인 안동을 지나 영천과 부산 부전역까지 운행되는 노선입니다. 중앙선 가운데 유일하게 단선으로 운행되는 안동에서 영천 구간 복선 전철공사가 2024년 말 마무리되면 중앙선 전 구간에 드디어 KTX가 다닐 수 있게 됩니다. 안동에서 끊긴 KTX 중앙선 철도 노선이 한 번에 부산까지 연장되기 때문입니다. 중앙선 도담에서 영천 구간 공사가 예정대로 2024년 말 완료되면 중앙선은 전 구간이 준고속열차 운행이 가능한 복선 전철로 탈바꿈합니다. 기존 경부선 외에 서울에서 부산을 잇는 또 하나의 고속철로가 생기는 셈입니다. 이동 시간은 획기적으로 단축됩니다. 2024년 중앙선 도담 영천 구간이 개통하면 청량리에서 부산 부전까지 현재 7시간 걸리는 소요시간이 2시간 50분으로 크게 단축됩니다. 이 구간에는 시속 260km까지 속도를 내는 KTX 이음열차가 투입됩니다. 이 노선이 뚫리면 안동에서 영천 구간 복선화를 통해 기존 경부선 축 중심의 운송체계가 경부선 축과 중앙선 축으로 이원화될 수 있습니다. 중앙선이 서울에서 부산까지 이어지면서 충청북도 북부와 영주와 안동 등 경상북도 내륙 주민들은 물론 부산 등 경남과 영남권까지 서울 접근성이 대폭 개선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제2의 경부고속도로가 돼 서울 세종고속도로 일부 구간도 개통됩니다. 서울 세종고속도로로 불리는 세종포천고속도로는 지금의 경부와 중부 고속도로 사이를 관통해 기존 도로망의 교통량을 분산하고 지역균형 발전을 위한 세종과 수도권을 직결합니다. 부산까지 이어지는 경부선과 달리 서울 세종고속도로의 주요 경유지는 경기도 구리와 서울 강동, 하남을 지나 광주와 용인, 안성, 천안, 세종시입니다. 먼저 구리, 안성 1구간은 2024년 개통될 예정입니다. 나머지 안성, 세종 2구간은 총 55km 구간으로 2025년 개통이 목표입니다. 제2경부고속도로와 제2경부철도로 불릴 만큼 국가교통인프라 구축의 핵심 사업으로 꼽히는 만큼 더 이상의 개통 지연 없는 사업 추진을 기대해 봅니다. 알아두면 도움이 되는 개발 소식. 지금까지 앞으로 생길 제2경부철도와 제2경부고속도로 계획 노선과 개통 시점까지 모두 알아봤습니다. 개통이 임박한 노선인 만큼 해당 지역 주민의 교통 여건 개선을 기대합니다. 귀한 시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